네. 김 목사님, 일로 오셔서 이것 좀 펴주세요. 좀 힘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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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부족하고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사명자로 세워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불이 나서 힘들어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단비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지역에 많은 비들이 쏟아져서 불이 다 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귀한 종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든 예배와 또 행사를 하나님 홀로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귀한 시간, 소중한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예. 여러 목사님들께서 저하고 같이 한결같이 불타는 지방의 여러 지역들, 산들이 아까운 그 귀한 산들이 불타고 있는데 그 불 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비를 쏟아주시는 것밖에 없어서 어젯밤에도 그랬고 그냥 간절히 하나님 비를 내려주셔서 불이 꺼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했는데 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비 내리나 안 내리나 부터 봤어요. 비가 내리더라고요. 예, 많이 비가 와서 속히 꺼지길 바라고, 이따 헌금 시간에 없던 순서로 헌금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어제부터 우리 김병돈 목사님하고 화재 지역에 물품을 좀 지원하자. 지난번에 우리 여기 청양 이기하 목사님 청양 수해 때인가요? 수재 입었을 때 청양군청에다 물품을 지원했죠. 그 다음에 이제 공주에 또 재해가 있을 때 공주군청에 우리 공주지부를 통해서 물품을 지원했고, 그런데 이제 산청지부가 또 있어요. 김건희 목사님 산청지부하고 고치방 전남 쪽에 화재 지역에 저희들 지부장을 통해서 군청에다가 물품을, 생필품 물품을 한 트럭씩 보내야 되겠다. 그전에도 이제 보내드렸는데 이번에도 보내야 되겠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물품을 많이 또 보내신다고 또 그렇게 소식이 왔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헌금하시는 거는 그 물품 보내는 운송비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운송비로 다 써서 산청을 비롯해서 여러 화재를 입은 지역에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분들 위로하고 하나님 사랑을 보내는 걸로 여러분들께서 헌금하시는 걸 그렇게 전액을 그쪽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인사드릴 거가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할 거가, 제가 지난 금요일 날 밤에 운동하느라고 걷다가 토요일 날 우리 김인식 목사님 자제가 결혼식 한다고 이제 딱 다 준비하고 그랬는데, 그날 저녁 밤에 운동한다고 걷다가 이렇게 왼쪽에 발이 툭 떨어지는 부분을 잘못 짚어가지고 쓰러져서 그랬는데 아주 심하게 쓰러졌어요. 그래서 막 아이고 아이고 하고 못 일어날 정도로, 그래서 119를 부를까 집사람을 부를까 그러다가 누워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감사한 거가, 제가 머리를 우리 정건희 목사님 제 증명사진을 <laughs> 자기가 다운을 받았는데 쓰러지면서 왼쪽 이 머리 모서리 여기 눈 위에 이마 있는 부분을 경계석 아시죠? 화강암석으로 이렇게 두꺼운 거 경계석, 그거 쭉 놓은 그 경계석을 코너를 세게 들여받아서 뇌진탕으로 제가 며칠 후 건너야 할 뭘 할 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사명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안 데려가셔서 기적적으로 산 거가 그 경계석이 쭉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머리 부닥드린 데는 마침 흙이 덮이고 파란 이끼가 잔뜩 덮여서 스펀지처럼 거기를 심하게 받았는데 안 다쳤죠. 뇌진탕도. 앞에도 경계석, 이 뒤도 경계석, 머리 부닥드리는데 요거 한 30cm만큼만 흙이 덮어서 파란 이끼가 잔뜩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그 다음날 그 현장에 가서 사진 찍으면서 또 감사했는데 뇌진탕으로 안 죽어서 감사하고, 또 제가 누워가지고 감사하다고 막 그런 거가 목이 안 부러져서 감사하고, 오른팔 안 다쳐서 감사하고, 또 왼팔 다치는데 이 두 손가락을 쓰잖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왼쪽 손목도 안 부러져서 감사하고, 다리 안 다쳐서 감사하고. 그래서 제가 누워서 하나님 감사해요 큰 소리로, 저 혼자밖에 없는데 하나님 들으시라고 감사해요 감사해요를 여러 번, 감사가 넘치는 교회에서 제가 감사가 넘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라고 인사한 거가 정말 뇌진탕으로 현장에서 갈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참 한 가지 고백은, 저기 우리 김바울 목사님 어디 계세요? 네, 김바울 목사님. 김바울 목사님하고 제가 아프리카에 빵공장을 세우러 갔었어요. 그래서 조그만 우리 조규보 선교사 고아원에 한 3평 정도 되나요? 조그만 방에 김바울 목사님하고 저하고 열흘을 그 방에서 호텔에서 안 자고 그 고아원 방에서 자면서 그 돈을 아껴서 고아 아이들 수백 명에게 염소 숯불 구이를 해주자. 그래서 이제 호텔에서 안 자고 고아원 방에서 잤는데 우리 김바울 목사님 코로나 심하게 걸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열흘을 같이 지냈는데 저는 코로나 근처도 나한테 못 오게끔 하셔서 저 양반은 한국에 들어와서 일주일간 저 뭐죠? 그 감금되는 거 마냥 그렇게 하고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생명의 싸개로 저를 꽁꽁 싸가지고 코로나 균이 저한테 못 오게 했듯이 그 좁은 방에서 열흘을 있었는데 코로나가 안 오는다는 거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셨듯이 지난 금요일 날도 정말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셔서 다시금 여러분들 얼굴 대할 수 있고 또 사명 잘 감당하도록 감사가 넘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뭐예요? 선한 일, 선한 일 행하고 나누어 주는 거 잊지 말라 그랬어요. 나눠주기를 좋아하라고. 그 디모데전서 6장 18절에도 보면 선을 많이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선한 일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일을 좋아하고 기뻐하고 잊지 말라고, 나눠주는 일을. 여러분들 여기 앉으신 우리 지부장 목사님들은 다 나눠주는 선수들이시잖아요. 나눠주는 천사들. 너무 감사하고요. 같이 귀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또 이렇게 베풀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동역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지부장 목사님들 지역 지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많이 일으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데, 제가 매일 기도하는 게 있어요. 매일 잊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 거가 백천만을 위해서 기도해요. 여러분들 백천만 같이 기도하시는데 오늘은 그 말씀을 선한 일과 나누는 일에 힘쓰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이 제사에 대해서 백천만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100.
100개의 해외 국가의 선교 지부를 세우게 하옵소서. 100개의 해외 나라의 선교 지부를 세우게 하옵소서. 지금 여러 한 50여 개국에 73개 지부가 세워져 있어요. 현재 하나님께서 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동역하면서 도와주실 일이 100개의 나라의 선교 지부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리고 1000은 1000개의 국내 지부에 사랑의 쌀독을 세우게 하옵소서. 그런데 지금 130개, 요번에 지부까지 해서 130개의 지부가 이제 세워졌고요. 앞으로 870개가 더 세워져야 돼. 그런데 1000개의 지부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런데 기독교 방송에서 저한테 어느 날 목사님 1000개의 교회라고 그러지 말고 1000개 지부라고 그러지 마시고 3개, 4개 더해서 천사교회라고 천사지부로 하시죠. 그래서 천사지부로 이제 저희가 해서 천사교회 현판을 이렇게 나눠드리고 붙여드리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130개 됐으니까 여러분들의 사명이 열심히 하셔서 전파하고 소개하시고 추천하고 하셔서 천사교회가 다 세워져서 제가 교회에 기도하는 거가 하나님 아버지 전국 방방곡곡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천사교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같이 협조 동역자시니까 협력해 주셔서 천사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추천하시고 도와주시길 부탁을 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백천만 중에서 또 만은 뭐냐? 만은 은퇴하신 홀 목사님, 홀 사모 이런 분들을 섬기게 하옵소서. 언젠가 제가 종로에 가서 우리 여기 강진문 목사님 어디 계세요?
여기에요.
강진문 목사님, 원로 목사님. 제가 종로에 가서 이렇게 설교를 하였는데 쌀을 홀사모를 이렇게 돕겠다 하고 1순위로 홀사모님들을 섬기고 쌀을 돕겠습니다. 소천하실 때까지 쌀을 돕겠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홀사모님들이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목사님, 우리 홀사모들은요 밥도 잘해 먹고 빨래도 잘하고 깨끗하게 잘 하고 다녀요. 근데 홀애비 목사들, 홀 목사님들은 깨재재하고 냄새나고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으니까 1순위로 홀사모가 아니라 홀 목사님, 홀애비 목사를 1순위로 하세요. 그래갖고 그때 제가 바꿨어. 그래서 홀 목사 1순위예요.
정말 우리 강진근 목사님 저하고 오래 한국 은퇴 목회자 지원재단 때부터 같이 했는데 86세쯤 되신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제가 일주일 내내 쌀이 떨어져서 밥을 굶고 죽 끓여 먹고 있는데 감자 얻어가지고 감자로 이렇게 해서 죽을 끓여 먹고 있는데 목사님 쌀을 도와주세요. 쌀 좀 도와주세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쌀을 도와주면서 지금 이제 많은 은퇴 홀 목사님들, 홀 목사님들한테 매달 쌀이 이렇게 한 트럭 정도 나가요. 그런데 성령께서 저에게 제가 새벽에 기도하는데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내가 혼자 그렇게 해서 홀 목사, 은퇴한 원로 목사들 섬기느라고 고생하지 말고 전국의 교회들과 연합해서 해라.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지부를 내서 지부가 그 해당 지역에 있는 은퇴 홀 목사님들을 담당해서 쌀을 도와주세요 해서 이렇게 다 떠넘겼어요. 떠넘기다 보니까 지금 한 85%는 떠넘겼어요. 지부로. 그래서 어느 지부는 한 20명의 은퇴 목사님들 쌀 도와주는 데 있고, 어느 지부는 아직 그쪽 지역에서는 지부가 없어서 아직 못 도와주는 데 있는데, 전북 익산이라는 곳이죠. 원불교가 많은 전북 익산. 전북 익산에 쌀이 제일 많이 나가요. 은퇴 목사님들 쌀이. 지금도 현재. 그런데 전북 익산에는 지부가 없어, 현재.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전북 익산에 지부를 내서 그쪽에 은퇴 목사님들 좀 잘 섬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이 여러분들 정말 제가 제 카카오 스토리에다가 이렇게 올렸어요. 은퇴 목사님들, 홀 목사님들의 눈물을 닦아드리기 위해서 이 쌀을 이렇게 은퇴 목사님들한테 쌀을 매달 쌀 한 포씩 지원합니다. 그분들의 눈물을 닦아드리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랬더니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목사님, 선교사님이 어떻게 댓글을 달았냐면, 목사님, 은퇴 홀 목사님 눈물을 닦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겁니다 하고 댓글을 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극동방송에 나가갖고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이 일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십시다 그랬더니 택배비가 쌀 한 포에 5,000원, 6,000원이니까 쌀 엄청 나가니까 택배비가 엄청 많아요. 그랬더니 여기저기 상도동 무슨 교회 전국에서 제가 쌀 10포 택배하는 거, 20포 택배하는 거 동역하겠습니다. 쌀 몇 포 하겠습니다 해서 지원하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 제가 이제 많이 전국에 지부들이 세워져서 지부에서 그 지역의 은퇴 목사님들 섬기고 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택배비도 절약되고 쌀도 절약되고 많이 그래요.
여러분들이 나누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국에 우리 한강 이북의 지부장님들이신데 또 저 경상도, 전라도 쪽, 경북, 경남 이쪽에서도 많은 도움들을 주시고 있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여러 귀한 목사님들이 이렇게 동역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에겐 목표가 있습니다. 해외 100개 나라의 선교지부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 다음에 국내 1004개의 지부를 쌀독을 세우게 하옵소서. 그래서 전국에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하옵소서. 요 말씀만 하고 마칠 건데요. 해외 100개의 지부를 세워서 뭘 할 거냐? 아프리카 55개국에 굶주려서 죽어가는 어린 생명들에게 빵과 복음을 전할 빵공장을 세우자. 그래서 3년 전부터 저희가 케냐에 1호 빵공장 세우고 작년에 우리 한신교회 김정복 목사님 교회에서 헌신에 후원하셔서 우간다에 빵공장을 세웠고, 금년에는 우리 김영현 목사님, 상임회장이신 김영현 목사님, 이천순복음교회 김영현 목사님하고 김정복 목사님, 한평 순복음교회 이기봉 목사님, 저하고 우리 강총장하고 5명이 4월 20일, 다음 달 20일 날 2주 동안 아프리카에 가서 3호 빵공장을 에스와티니에다가 3호 빵공장을 세우고요. 그건 이제 한평순복음교회에서 후원하신 빵공장이에요. 그 다음에 4호 빵공장은 이천순복음교회 김영현 목사님이 후원하신 빵공장을 남아공에 세웁니다. 남아공에. 그렇게 해서 저희가 5월 2일 날 이제 귀국을 하는데요. 금년 가을에 제5호 빵공장, 제6호 빵공장을 해서 콩고에 우리 지금 사회 보시는 김동욱 목사님이 후원해 주신 콩고에 빵공장을 세우고 또 다른 곳에 또 빵공장을 세우고 하러 저희가 금년 가을에도 또 갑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시면서 100천만 기도운동에 해외 100개 나라의 선교 지부를 세우면서 아프리카 55개국의 빵공장을 세우고, 또 거기에 우리 김영현 목사님이 빵공장 위원장은 우리 김정복 목사님이 위원장님이시고, 우리 이천순복음교회 김영현 목사님이 사랑의 왕진가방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데, 사랑의 왕진가방을 전 세계의 오지에 선교사들이 헌신하면서 병원이나 진료소가 없는 곳에 우리 왕진가방을, 이런 큰 왕진가방을 우리 김바울 목사님이 또 열심히 헌신하고 같이 하면서 왕진가방을 세계 곳곳에 선교사들한테, 오지에 있는 선교사들한테 보내요. 그래서 이 왕진가방이 가면 이동 간이진료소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하고 귀한 가방이에요. 이 가방을 또 우리 한신교회에서 87개나 가방 87개를 헌신해 주시고, 이천순복음교회에서도 많이 하시고, 요번에 김바울 목사님 예사랑교회가 30주년이죠. 30주년 감사예배로 저 김명현 목사님, 김바울 목사님이 30주년 감사 헌금으로 왕진가방 10개를 하나님께 드리겠답니다. 감사합니다. 예, 왕진가방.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밀림지역 오지에 병든 자들 그렇게 고치고, 제가 우리 선교사님들하고 우리 지부장님들께 또 해외 나가면 반드시 부탁 말씀 드리는 게 딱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헌신하셨는가, 우리를 어떻게 보살피셨는가, 그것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병든 자 아픈 자 고치시고 굶주린 자 먹이고 그 다음에 하늘나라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프고 병든 자 고치고 굶주린 자 먹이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거다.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주님께서 하신 그대로 그냥 그 발자취대로 우리는 주님 사역하신 대로 우리는 그대로 본받고 따라가면 된다. 그게 저희 지구촌 나눔재단의 비전이고 미션이고 우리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그래서 백천만 기도운동 꼭 해주시고, 한 가지만 더 붙여서 말씀드리면, 우리 김대성 목사님이 여기 못 오셨는데 오늘 이 시간에 다른 데 집회에서 설교 인도하실 때 못 오셨는데, 김대성 목사님이 우리 상임회장단의 한 분이신데, 김대성 목사님이 우리가 성전건축위원회를 앞으로 조직을 할 거예요. 성전건축위원회 위원장으로 김대성 목사님 맡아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임의로 우리가 전권희 목사님, 또 이창건 목사님, 이런 우리 김동욱 목사님, 이런 분들이 성전건축위원회에 힘써 주실 거가, 지금 저희가 아프리카에 마사이 부락에 성전을 지금 건축 중에 있는데, 거기에 우리 또 김동욱 목사님 비롯해서 여러분이 협조를 해주셔서 지금 교회를 잘 마사이 부락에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리카에 빵공장 세우는 일, 왕진가방 전 세계에 보내는 일, 또 성전을 건축하는 일, 하나님께서 상당히 기뻐 받으실 일이죠. 오늘 히브리서 13장 16절 말씀대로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거 잊지 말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산제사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마음판에 새기시고요. 우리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우리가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통해서 아프고 병든 자 치료하고 굶주린 자 먹이게 하시고 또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이 생명이 언제까지인지는 알 수 없사오나 주님 부르셔서 이 땅을 떠나는 날까지 열심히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칭찬하실 그러한 삶을 이 땅에서 끼치고 나눠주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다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